이번 시간에는 미나리의 탁월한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1. 해독 및 신장 건강 개선. 체내 독소 배출을 촉진. 간과 신장의 해독 작용을 도와 기능 보호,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. 2. 혈압 조절 및 혈관 건강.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혈압 예방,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동맥경화 예방, 심혈관 건강 유지. 3. 해열 및 염증 완화. 몸에 열을 내려 감기 증상 완화. 항염 성분이 있어 관절염 및 염증 예방, 기관지 건강에도 도움. 4. 숙취 해소 및 간 건강 보호. 알코올 분해를 도와 숙취 해소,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기능 강화, 음주 후 피로 회복에 도움. 5. 다이어트 및 체중 조절. 낮은 칼로리로 부담 없이 섭취 가능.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 유지. 체내 수분 배출을 도와 부기 완화. 6. 항산화 작용 및 피부 건강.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피부 미용에 도움. 활성산소 제거로 노화 방지, 피부 염증 완화. 7. 소화 기능 개선 및 변비 예방. 장을 깨끗하게 하고 원활한 배변 활동 유도, 위장 보호 및 소화 기능 향상, 변비 예방 및 장 건강 유지. 미나리 섭취 시 주의할 점. 미나리는 찬 성질이 있어 몸이 차가운 사람은 과다 섭취 주의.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음. 신선한 상태에서 섭취하고 철저히 세척 후 사용. 미나리의 영양성분 100g 기준. 칼로리 약 17에서 20칼로리, 탄수화물 약 3.5에서 4g, 단백질 약 1.5에서 2g, 지방 약 0.1에서 0.3g, 식이섬유 약 1.5에서 2g, 수분 약 90% 이상, 미네랄 비타민, 칼슘, 뼈 건강에 도움, 칼륨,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, 마그네슘, 근육과 신경 기능 조절, 철분, 빈혈 예방, 비타민 E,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, 비타민 C, 항산화 작용 및 면역력 향상, 엽산, 혈액 생성과 세포 분열에 필수. 이번 시간에는 미나리의 탁월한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